남자 없는 거 아니라고요. 나 남자 있어. 나 남자 항상 있어. 나 좋다고 하는 사람들 많다고. 근데 그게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
수빈TV.
다들 어서 오시게. LA 다저스 팬이에요? 제로투티. 아, 요즘 식곤증 때문에 진짜 아까 밥 먹고 나서 겁나 졸렸거든? 와, 근데 진짜 그거 이겨내느라고 죽을 뻔했어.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심해. 진짜 거짓말 아니고 밥 먹고서 핸드폰을 보고 있잖아? 어느 순간 핸드폰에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야. 뭔 줄 알아요? 아직도 근데 지금 식곤증이 지금 몸에 남아있어. WSG 워너비 노래 나왔는데 그거 나만 이런 연애 작곡가님이라고요. 그 노래 뭐 조영수 작곡가님이랑 같이 하긴 했지만 같은 크루예요. 맨날 조영수 작곡가님이랑 같이 작업하셔. 그래서 나 조영수 작곡가님 본 적 있다니까. 아 근데 진짜 나는 나만 이런 연애가 솔직히 너무 노래 좋거든요. 진짜 정말 운 좋게 누가 이 노래를 듣고 어머 이 노래 너무 좋다 하고서 무슨 OST에 꽂아줬으면 좋겠다. 왜냐면 진짜 내 주변에 다 전부 다 음악하는 사람들이 내 노래 듣고 아 근데 이 노래는 진짜 OST로 들어가면서 잘 되겠다라는 얘기 진짜 많이 했었어요. 진짜 너무 썩히기 아까운 곡이야. 짝사랑 곡에 진짜 완전 최적화된 노래인데 진짜. 진짜 웹드에 들어가면 진짜 딱인데. 굿바이. 눈 감으면 더욱 선명해지는 게 내가 여기 있는데 나를 몰라보나요. 너무 보고 싶어 한참 기다렸는데 손이 닿지 않네요. 그냥 멍하니 서 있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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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바이. 비나 무슨 일이야? 또 차였어? 왜? 나 감정 괜찮았어? 근데 나 확실히 약간 노래 부를 때 감정이 좀 잘 실리나 봐. 왜냐면 나 어제 유소나님 방송 그거 다시 보기로 봤거든요? 근데 내가 부르기 전에 막 채팅창에 수빈이 감정이 미쳤어 막 이런 얘기 엄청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 노래를 불렀을 때 감정이 되게 뭔가 슬프다고 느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 아원이 남친 생겼냐고? 뭔 소리야 그게. 남친 생긴 애가 지금 우리 집에서 저렇게 지금 소파에 누워가지고 핸드폰 하루 종일 보고 있겠어? 우리 맨날 만나면 무슨 얘기하는 줄 알아요? 우리는 일단 사고방식 자체가 글러먹어서 진짜 이젠 힘들 거야 이런 얘기해. 그치? 에휴 끼리끼리 논다고. 원래 끼리끼리 놀아. 맞아. 큰 사고방식이 어떠냐고? 일단 나 봐봐. 나 전남친이랑 친구로 지내지. 나 심지어 전남친이 바람 폈을 때 내가 잡았어. 그냥 우리 오늘 카페에서 처음 봤다고 생각하고 다 지울 테니까 그냥 우리 오늘 다시 시작하자 이러고 있지. 저랑 아원이는요 진심 진짜 등신즈예요. 등신즈. 우리는 사고방식이 그냥 아예 그냥 박살났어 이제. 진짜 우린
사랑 그게 뭔데?
일단 사랑 그게 뭔데 부를게요.
무슨 뜻인 건가요? 지금 한 그 말, 잊으라는 지우라는 차가운 한마디 믿어지지 않아요. 거짓말 같아. 왜 우리가 헤어져야 해. 제발 말해줘요. 잘못 들은 거라고. 이러다 내 가슴이 터지기 전에 대체 네가 뭔데 날 울려 날 울려. 어떻게 네가 날 떠나가 이렇게 버릴걸. 왜 날 가졌니? 사랑 그게 뭔데 이토록 가슴에 힘겨운 상처만 남겨놔. 너 아닌 누구도 이제 다신 품을 수 없게. 나를 알잖아요. 여린 사람이란 걸. 왜 기어코 자꾸 날 독해지게 해. 대체 네가 뭔데 날 울려 날 울려. 어떻게 네가 날 또 갑자기 개슬퍼. 맨날 내 맘대로 지금 갑자기 내 인생이 너무 불쌍해서. 아니 갑자기 너무 슬퍼 내 인생이. 와, 진짜 갑자기 확 올라왔어. 너가 변하지 않는데 좋은 남자 오면 뭐하니? 알아. 그래서 내가 슬픈 거야. 그래서 슬픈 거라고. 변하지 않는 내 자신이 너무 싫어서. 눈에서 눈물이 흐르는데 뭘 몰라, 뭘 몰라. 남자 없는 거 아니라고요. 나 남자 있어. 나 남자 항상 있어. 나 좋다고 하는 사람들 많다고. 근데 그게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 안 되니까.
또 구라친다.
와, 나 진짜 답답하네.
별풍선 나이.
나 진짜 인기 많아.
이 노래 다시는 안
깜짝이야.
아니 진짜 인기 많아. 뭐라는 거 아니었어? 뭐라는 거 아니었어? 아니 인기 진짜 많아. 인기가 진짜 많은데.
못 잡아, 그치?
인기 많아서 어장치고 다니는 거 모두가 아는데 뭐.
어장을 안 친다고, 안 치는 게 문제라고, 안 치는 게. 썸만 타는 것도 기술이라고? 나 어장 진짜 못 쳐요, 진심. 아, 그러니까 사실 그냥 좀 내가 좋다는 사람 만나는 것도 그런데 사실 틀리면은 맞춰가려고 해야 되는데 난 맞춰갈 생각도 아니야. 해! 해, 해. 근데 나는 약간 마음이 항상 앞서. 내가 좋다고 하면 마음이 앞서서 상대방이 부담을 느껴. 그냥 나는 중간이 없어요. 인내심도 없고 그냥 나는 진짜 전 남친을 다 친구로 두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나는 아는 사람들이 워낙 많잖아. 그러니까 계속 오고 가면서 계속 봐야 돼. 계속 이렇게 마주칠 일이 많으니까 적으로 두지 않는 거야. 그래도 지나갈 때 인사는 할 수 있는 그런 사이. 근데 전 남친들을 다시 막 전혀 막 이성적으로 좋아하는 감정은 절대 안 생겨. 나는 끝이면 끝이야, 아예. 어떡해요?
괜찮으면 만나는겨. 자꾸 이상형 기다리지 말고 그러다 떡된다.
아, 근데 그게 안 된다니까. 나도 그냥 만나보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 막 같이 있으면 막 시간 낭비하는 것 같고 막 이 시간이 너무 아깝고 막 친구 만나고 싶고 막 이래. 수빈아, 너 좋아하면 그냥 싫은 거야. 쟤는 아니라고. 아니거든? 괜찮아. 20년 뒤에 다 받아주는 메타버스랑 결혼해.